아, 오랜만에 언니들끼리 오붓하게 드라이브 나가볼까? 어? 저기 보인다. Hey!
어? 왔어?
야, 타.
짜잔! 널 위해 맛있는 Cherry Coke를 준비했어.
뭐야, 센스쟁이.
목마를 땐 역시
체리콕이지.
Cherry Coke.
우리 왔어.
안녕.
응, 왔어?
뭐야, 표정 왜 그래?
막내주 신경 쓰여서.
에이, 딱 하루인데 뭘.
그래, 맞아. 무표정 그만하고 얼른 가자. 얼른 타!
잠깐만 얘들아. 근데 뭔가 쎄하지 않아?
왜 그래, 무섭게.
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. 하지 마.
하지마, 하지마.
낭낭.
깜짝이야. 아.
아니, 언니들 나도 가라 그랬어?
아니.
아니. 나도 따라갈 거야. 가자, 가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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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리 안 데려가면
그래, 타라 타.
저희랑 같이 드라이브 가고 싶으시다고요?
4월 19일 저녁 6시
쇼챔피언 본.방.사.수!